어머, 언니들 다들 예고편에서 이 장면 보셨어요? 대박! 저 이거 몇 번을 돌려봤는지 몰라요. 딱 영 초 일 초에서 이 초. 그리고 또 삼 초에서 이 고성희 여사님이 씩 웃는 그 미소. 아이고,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요?
I don't need this.
젊은 여성과 악수하면서 짓는 그 자만심 가득하고 비웃는 듯한 표정 있잖아요.
I
마치 내가 다 해냈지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그 웃음. 자, 그런데 또렷하게 들리는 대사. 십억 주니까 덥석 받더라. 아니, 언니, 언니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드라마 냄새가 풀풀 나요? 아주. 맞아요, 언니들, 언니들. 고성희 여사님의 저 웃음과 행동. 절대 그냥 넘어갈 게 아니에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저런 미묘한 표정, 그러니까 자만심 가득한 웃음과 권력적인 악수는요, 아주 명확한 심리 조작 전략을 쓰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여사님은 돈이면 뭐든지 해결되고 사람들을 매수할 수 있고 특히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조종적이고 어쩌면 자기애적 성향까지 가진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기 자신의 가치와 권력만이 최고이고 타인의 감정이나 가치는 아예 무시하는 태도인 거죠. 그리고 십억 주니까 덥석 받더라라는 말은 단순히 자랑이 아니에요.
I don't need this. I
자신의 권력을 확고히 하려는 수단이고 동시에 저 젊은 여성이 자신이 던진 돈이라는 덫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라고 은근히 암시하는 거죠. 결국 돈을 이용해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상대방이 자기 자신의 가치나 동기에 대해 의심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자기 아들이 연인을 의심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진짜 너무하네요. 저 여사님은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겠지만 어, 과연 그럴까요? 소름. 저 웃음이 너무 얄밉고 싫어요, 진짜. 하, 이 고성희 여사님 웃는 것만 봐도 정말 짜증나는데. 하지만 언니들 걱정 마세요. 저 PsySlow가 통쾌한 사이다 시나리오를 한번 펼쳐볼게요. 제가 예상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우리 젊은 여성, 지은호 이지혁의 연인으로 추정되는 가 고성희 여사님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면서 단호한 눈빛으로, 그리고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십억이 든 봉투를 다시 밀어내는 겁니다. 고개를 살짝 젓거나 아니면 그 여사님의 비웃음을 되갚아주듯 살짝 비웃는 듯한 미소를 짓는 거죠. 왜 이 장면이 사이다인가? Oh my god, 언니들, 조종하려는 사람이 돈을 썼는데 아무 소용없을 때보다 더 통쾌한 게 어디 있어요? 이건 그 여사님 뺨을 후려치는 거죠. 모든 사람이 돈 때문에 명예와 사랑을 팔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심리학적으로도 지은호의 높은 자존감과 내면의 강인함을 보여주면서 고성희 여사님이 설치하려던 통제를 완전히 깨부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성희 여사님이 거절당해서 입이 떡 벌어져 있는 그 순간 이지혁이 갑자기 등장하는 겁니다. 아마 모든 대화를 다 들었을 수도 있죠. 지은호 앞에 딱 서서 엄마를 실망스럽고 단호한 눈빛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엄마는 저를 뭘로 보시고 지은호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
엄마가 이런 짓을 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왜 이 장면이 사이다인가? 야, 바로 이거죠. 조종하는 엄마가 제대로 쓴맛을 볼 때입니다. 돈도 거절당했는데 심지어 아들한테까지 외면당하는 거죠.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지혁의 등장은 전환점이에요. 엄마의 유해한 통제에서 벗어나 독립을 선언하고 연인의 편에 서기로 각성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결국 세 번째, 너무 화나고 체면이 구겨진 고성희 여사님, 돈 봉투를 확 낚아채면서 자신의 권력을 잃어가고 있음을 깨닫는 분노와 두려움이 가득한 눈빛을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독한 말을 내뱉을 수도 있겠지만 이지혁은 지은호 손을 잡고 그 자리를 떠나고 여사님은 홀로 고독과 실패감에 휩싸인 채 남겨지는 겁니다. 왜 이 장면이 사이다인가? 이 결말은 정말 통쾌하죠. 뿌린 대로 거두는 법. 돈으로 사람들을 갈라놓으려 했던 자가 결국 모든 것을 잃게 되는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이건 그 여사님의 유해한 신념 체계가 무너지는 겁니다. 돈이 만능이 아니고 자신의 조종이 처참하게 실패했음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아이고, 생각만 해도 속이 다 시원하네요, 언니들. 어머. 언니들, 다들 예고편에서 이 장면 보셨어요?
I don't need this.
대박! 저 이거 몇 번을 돌려봤는지 몰라요. 딱 영 초, 일 초에서 이 초, 그리고 또 삼 초에서. 이 고성희 여사님이 씩 웃는 그 미소. 아이고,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요? 젊은 여성과 악수하면서 짓는 그 자만심 가득하고 비웃는 듯한 표정 있잖아요? 마치 내가 다 해냈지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그 웃음. 자, 그런데 또렷하게 들리는 대사, 십억 주니까 덥석 받더라. 아니, 언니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드라마 냄새가 풀풀 나요. 아주 맞아요. 언니들, 고성희 여사님의 저 웃음과 행동, 절대 그냥 넘어갈 게 아니에요. 심리학적으로 볼 때 저런 미묘한 표정, 그러니까 자만심 가득한 웃음과 권력적인 악수는요, 아주 명확한 심리 조작 전략을 쓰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 여사님은 돈이면 뭐든지 해결되고 사람들을 매수할 수 있고 특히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로 조종적이고 manipulative, 어쩌면 자기애적 narcissistic traits 성향까지 가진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자기 자신의 가치와 권력만이 최고이고 타인의 감정이나 가치는 아예 무시하는 태도인 거죠. 그리고 십억 주니까 덥석 받더라 라는 말은 단순히 자랑이 아니에요. 자신의 권력을 확고히 하려는 수단이고 동시에 저 젊은 여성이 자신이 던진 돈이라는 덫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라고 은근히 암시하는 거죠. 결국 돈을 이용해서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상대방이 자기 자신의 가치나 동기에 대해 의심하게 만들고 심지어는 자기 아들이 연인을 의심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진짜 너무하네요. 저 여사님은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하겠지만 과연 그럴까요? 소름. 저 웃음이 너무 얄밉고 싫어요. 진짜 하! 이 고성희 여사님 웃는 것만 봐도 정말 짜증나는데. 하지만 언니들 걱정 마세요. 저 PsySlow가 통쾌한 사이다 시나리오를 한번 펼쳐볼게요. 제가 예상하는 건 바로 이겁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 우리 젊은 여성 진호 이 지역의 연인으로 추정되는 가 고성희 여사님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면서 단호한 눈빛으로, 그리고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십억이 든 봉투를 다시 밀어내는 겁니다. 고개를 살짝 젓거나 아니면